한 열 시, 열한 시쯤에 잘 수 있잖아요.
음, 음, 음. 아, 그럴, 그럴 수밖에 없겠지.
네. 근데 식당은 야간 주간 아, 해야 돼요.
예, 일찍 먹어야 되겠지.
원래 어차피 야간 주간 해야 돼요.
음, 음.
<clears throat> 식당 직원들은 아침 열 시부터 아, 저녁 열 시까지, 그다음에 저녁 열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일하는 사람들 많아요.
잘, 음. 음, 정말 안 들어오시네. 한국. 이게, 이게 한국에서 라이브 할 때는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아마 지금 아이피가 이게 우즈벡으로 돼, 돼 있잖아.
네.
그게 아이피가 잡히는지, 그, 그 로지, 로직이, 검색 로직, 그 알고리즘, 뭐 이런 것들이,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우즈벡인데, 이, 이, 어, 이거는 한국 채널이잖아, 유튜브.
네. 그건 지금 그, 네, 러- 우즈벡, 카자흐스탄 근처네, 근처였네요. 네.
그러니까 이게 더 닫혀 있는 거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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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 그러니까, 음,
맞아요. 그래서 좀 그, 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안 들어요. 발로 하는 사람들도 그 지금 우즈벡에서는 많이 없- 없으니까요.
없지, 없지.
네.
팔로우하는 사람이 없으니까, 아, 들어온 사람이 없지.
맞아요.
음. 근데 아마 그런 것들이 걸리는 것 같아, 보니까.
음,
추추님은 <laughs> 딱 한, 한 분 들어오셔갖고, 어, hi hi 해야지. 어디, 어디 사시는 분이실까? 에, 채널 활동 보자. 어, 아니, 아이고, 이건 내 그거.
우리 저는 <clears throat>
누구야? 이게 한국 아니에요. 여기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입니다. 예.
중간아시아 우즈베키스탄이 타슈켄트.
<laughs> 어, 어,
우즈베키스탄 수도가 타슈켄트요.
어. 이 말은 말, 소 이런 이런 거 이게 유목 유목 민족이잖아.
<clears throat> 네.
소, 키, 막 사막 같은 데서 소 키워 갖고 소 키우고 또 염소 키우고 양, 양 많이 키우지.
키우고, 네. 양, 양 많이 키우고요.
양 많이 키우지.
음.
어, 양이 먹을 수 있는 풀 같은 게 많, 많은가 봐. 그런 양, 양 키우는 그런, 음, 유목, 유목 문화가 발전하려면 그런 조건이 돼야 되잖아.
<clears throat>
그치?
근데 그거는 우리나라에 소고기 먹는 것보다 양고기를 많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음.
그 양고기랑 만드는 음식을 많이 먹어요, 사람들이.
소고기보다 있지. 음. 양고기랑, 양고기가, 어, 양, 양고기 많이 먹,
네. 양고기 들어간 음식들은요. 근데 난 옛날에 그 한국에 들었을 때요. 그 한 친구한테, 한국 친구한테요.
음,
그 친구가 한국 사람들은 양고기를 그 양고기랑 염소를 냄새 때문에 많이 안 먹는다고 하는데요, 그 친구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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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<clears throat>
음, 맞다. 음, 음, 아하, 와우.
와우.
음, 음,
그래서 그 우리나라 고기는 그거는 양고기는 그런 냄새가 안 나와요, 많이.
음, 음.
네. 염소고기 염소고기는 조금 나오는데 근데
근데 양이 어, 어저께 양고기 먹었잖아.
네.
냄새 하나도 안 나던데?
맞아요. 하나도 없어요.
근데 한국에서는 가끔 냄새가 나.
네.
그게 아마 이런 이런 중앙아시아에서 양이 수출이 될 때 한 달 동안, 두 달 동안 뭐 하고 아니면 냉, 냉, 냉장?
음. 네.
냉동?
냉장 냉동시키는 거예요.
냉동? 냉동 시켰다가 예, 이게 신선하게 그냥 해동이 되면 되는데 뭔가 좀 변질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냉동시키는 거. 음.
어, 그러니까 어저께 먹어보니까 냄새 하나도 안 나던데.
맞아요. 하나도 없어요.
그래서 뭐,
근데 그거는 어 호- 어제 예, <clears throat> 양고기도 한국 거 아니고 그냥 호주에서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그 양고기 냉동시키는 거.
음, 음.
호주산 많이 들어오잖아요. 아마 호주산 거는 좀 냄새 있을 수도 있어요, 그거는.
아, 호주산은,
네.
호주산은 그렇구나.
네.
먹어보자고. 먹어보자고. 아이고, 씨. 자, 음식이 왔어요. 아, 돌려서 음식. 아, 또 한번.